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어린이 경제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제를 움직이는 힘 금리.
오늘은 경제를 움직이는 힘, 금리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요즘 금리가 높아졌어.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해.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 금리라는 게 뭘까? 금리.
금리 그 뭐지?
음.
돈의 가치.
오, 맞아. 돈의 가치. 금리가 높아지면 뭐가 높아지는 거지?
이자.
맞아. 이자야. 금리는 이자를 빌린 돈에 대해서 어떠한 비율로 낼 것인가. 그 비율을 말하는 게 바로 금리야. 돈의 가치야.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의 금리는 제각각 다르대. 나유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다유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똑같은 이자 비율로 낸다라는 게 아니야. 금리가 다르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유리한테 돈을 빌려줄 때는 금리를 얼마 내세요 했는데 다유리한테 빌려줄 때는 금리를 더 내라 할 수도 있는 거야. 또는 적게 내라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는 금리를 낮게 받고 어떤 사람한테는 금리를 높여서 이자를 받을까?
가난한 사람한테는 못 갚을 확률이 많으니까 더 많이 갚으라고 해갖고 이득을 얻고, 부잣집 그런 사람들은 언젠간 꼭 갚을 거라는 생각으로 더 적게 갚으어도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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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비슷해. 만약에 두 친구가 있어. A하고 B가 있는데 A는 돈이 많아. 그래서 돈을 빌려주면 아주 제때 잘 갚을 것 같아. 근데 B는 돈이 없어. 돈을 못 벌어. 재산도 없고. 그래서 돈을 빌려줘도 갚을지 안 갚을지 받을지 못 받을지 모르겠어. 그렇다라면 누구한테 더 빌려줄 것 같아?
부자.
당연히 돈이 많고 잘 갚은 사람한테 빌려주겠지?
응.
그럼 그 사람에게는 이자를 그렇게 높이 안 받아도 돼. 그런데 B라는 친구는 돈을 갚을지 안 갚을지도 모르겠어. 이자라도 많이 갚아서 손실을 줄여야 되겠지. 혹시 못 갚을 때를 대비해서. 그래서 이자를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신용이 높다, 신용이 낮다. A는 신용이 높다, B는 신용이 낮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신용이 너무 안 좋으면 은행에서 안 빌려줄 수도 있어. 도저히 원금을 회수를 못 하겠는데, 도저히 빌려줄 수가 없겠는데, 이렇게 안 빌려줄 수도 있어. 그래서 신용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은행은 어떠한 방식으로 돈을 벌까? 은행은 뭘 해서 돈을 버는 곳일까?
은행은 이자를 받아갖고,
응. 이자를 어떻게 받아서?
사람들이 돈을 빌리면 응, 그쪽보다 더 많이 이자를 갚으라고 해서 받아요.
응. 맞아. 은행은 빌려주는 사람과 또 은행에 저축하는 사람의 금리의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나유리가 은행에다가 돈을 저축을 하면 은행은 나유리에게 3%의 금리로 이자를 줘. 그런데 다유리가 만약에 은행에서 돈을 빌리게 되면 다유리에게는 7%의 금리로 다유리한테 이자를 받는 거야.
응.
그러면 4%의 차익이 생기지? 이 4%의 차익이 바로 은행이 돈을 버는 방식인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금리가 올랐어. 그런데 나는 부채가 하나도 없어. 빚이 하나도 없어. 나에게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거야. 영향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야. 왜 그렇지가 않을까?
이자가 오르면 물건값도 같이 올라가니까.
음, 음. 아, 이자가 오르면 물건값이 같이 올라간다? 일단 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오르는 거지? 이자가 오르면 빌린 돈에 대해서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돼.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예를 들어 한 달에 50만 원씩 이자를 냈던 걸 금리가 두 배가 올라가면 두 배 이상 이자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한 달에 이자로 100만 원씩을 내야 되는 상황이 와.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대출을 잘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자가 너무 비싸니까 대출을 못 받겠지?
응,
그리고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은행에다가 돈을 넣으려고 하겠지? 이자를 받고 싶어서.
응,
자, 그런데 사람들이 이자로 돈이 더 많이 쓰게 되니까 사람들이 돈을 적게 쓰게 될까, 더 많이 쓰게 될까, 소비를.
적게.
적게 하겠지. 외식도 줄이고 여행도 줄이고 옷 사 입거나 신발 사는 것도 줄이겠지.
응,
이렇게 소비를 줄여. 그러면 기업은 물건을 더 팔게 될까, 덜 팔게 될까?
덜 팔게.
덜 팔게 되겠지. 기업은 물건을 덜 팔게 돼. 그러면 돈을 별로 못 벌겠네?
응.
그러면 엄마 아빠들에게 월급도 적게 줘야 되고 보너스도 적게 줘야 되겠지.
그럼 덜 파는 대신 물건값을 올리면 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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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기업은 덜 팔게 되니까 물건값도 올릴 수 있겠지? 그럼 사람들은 그래서 더 못 사게 되겠지.
응.
응. 그리고 엄마 아빠들이 돈을 적게 버니까 소비는 어떻게 돼? 더 소비할 수 있어? 아니면 소비를 줄여야 돼?
소비를 줄여.
소비를 줄여야 되겠지?
응,
소비를 줄여. 그러면 기업은 물건을 더 못 팔게 되겠지.
응.
이윤이 더 못 남지. 그렇게 되면 심하면은 기업의 문을 닫아야 되고, 이렇게 직장이 없어지면 사람들은 돈을 더 못 벌게 되고, 그러면 소비를 더 줄이게 되지.
기업이 이로 인해 아예 다 사라지게 된다면 나라가 망할 수도 있는 위험이.
응. 많이, 그래. 이렇게 되는 게 바로 경제가 침체됐다. 경기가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다시 나라가 어떻게 돼?
금리를 낮추지.
낮춰.
계속 올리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살기 힘들어요 하니까 금리를 다시 낮추겠지? 그러면 사람들은 대출을 받기가, 돈을 빌리기가 쉬워지겠지? 다시 돈을 빌려. 기업도 투자금을 다시 빌리겠지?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돈이 생기니까 소비를 어떻게 해?
많이 해.
소비를 더 하게 되겠지. 소비를 더 하니까 물건을 더 많이 사니까 기업은 그만큼 더 잘 될 거고, 기업이 잘 되면 어떻게 돼? 엄마 아빠들한테 월급도 더 주고 보너스도 더 주고 부족했던 사람들도 더 많이 고용하겠지? 이러면서 엄마 아빠들이 돈을 벌게 되고, 그러면 다시 소비가 활발해질 거야. 매출이 늘어나고 시장에 돈이 늘어나고 이러면 다시 인플레이션이 오겠지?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인플레이션이 오면 물가는 어떻게 돼?
올라가.
올라가. 물가가 올라가서 다시 어려워지면 정부가 다시 금리를 또 올리겠지. 그러면은 경기가 침체되고, 이런 식으로 경제는 왔다 갔다 파동을 그려. 그런데 그 중에 딱 좋게 경기가 어느 정도 활발해지고 사람 살기가 딱 좋은 그 중간쯤이 있겠지?
응.
그런 경제를 뭐라고 해?
골디락스 경제.
맞아. 골디락스 경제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경제는 물결처럼 파동을 치면서 가는데 이 파동이 잔잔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 비교적 살기가 수월해. 괜찮아. 그런데 코로나 때처럼 돈이 갑자기 한꺼번에 많이 풀려서 경기가 과열되고, 너무 과열돼서 그거를 막느라고 금리를 너무 올려가지고 경기가 또 확 침체되고, 이렇게 파동이 급격하게 너무 올랐다 너무 내려갔다가 하면 사람들이 살기가 어려워지는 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오늘은 경제를 움직이는 힘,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